네, 저는 2-1 복합커뮤니티센터 건립공사를 맡고 있는 현장소장 이희덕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사실 이 건설 현장에서 오랫동안 현장 수석을 했습니다. 과거에 해외공사도 제가 한 10년 해외공사 경력이 있고요. 제가 이 행복도시에서는 현재 이 복컴이 우리 2-1 복컴이 13번째인데, 제가 그 1-1A 고운동 복합커뮤니티센터를 건립했고, 또 3-3 소담동 복합커뮤니티센터를 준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2-1 복컴 복합커뮤니티센터를 맡아서 반드시 sejong시 명품 1등 건물로 제가 꼭 만들겠습니다. 네, 이제까지 복컴들을 보면 다 특색이 있습니다. 특색이 있는데 저희 2-1 복컴은 특색 중에서도 이 한류 건축의 멋을 이제 투입해서 과거에 우리 가졌던 향수, 예를 들자면은 전통 담장이라든지 또 장독대라든지 우리 2-1 복컴의 상징인 다정루 정자를 이제 저희가 건립함으로써 과거를 느끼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수적인 한류 건축의 멋이 들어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 현장에서 현재 28가지 공정을 제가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다 중요합니다만은 제가 가장 중요한 것이 세이프티 퍼스트입니다. 안전제일주의에서 저희 현장은 무사고 무재해를 갖다가 준공할 때까지 달성하기 위해서 아침마다 오전 6시 45분에 TBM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코 추락사고라든지 낙하물로 인한 안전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준공할 때까지 무사고 무재해 행진을 계속할 것입니다. 네, 저는 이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에서 시행하고 있는 2030년 완성이 되는 그런 가운데 제가 일부나마 이 건설에 참여했다는 것에 대해서 기술자로서 아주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후대에라도 이곳에 왔을 적에 아, 내가 이 건물 지었구나 라는 자부심을 가질 정도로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